예고 없이 두피에 생긴 두피 뾰루지. 처음엔 하나였는데 점점 번지는 두피 뾰루지나 두피 트러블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많으시죠? 피부과, 한의원, 클리닉, 헤어숍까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단호하고도 명쾌하게 해답을 알려주면 좋으련만 전문가들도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원인이 너무도 다양하고 광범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가렵다, 각질이 생겼다, 냄새가 난다, 붓다 등 증상에 따라 예측할 수 있는 두피 질환의 가짓수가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두피 뾰루지가 생기는 질환으로는 지루성 두피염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병명에서 예측 가능하듯 지루성 두피염은 과도한 피지 분비와 탈락하지 못한 노화각질의 영향으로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냄새가 나고 두피가 끈적이는 증상을 동반하며 여드름 형태를 띱니다. 귀 주변, 정수리 등 피지선이 발달한 곳에 많이 생겨요. 하지만 무엇이든 간에 두피가 이상 신호를 보낸다면 일상 습관부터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자극적인 식습관, 과음, 특히 낮과 밤의 온도차가 10도씨 이상 차이 나는 겨울 환절기에 트러블이 생기기 쉽고 이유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실천하는 관리 방법이 올바르게 선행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합니다. 사람은 보통 초등학교 입학 전후로 스스로 머리를 감기 시작하죠. 그렇다면 최소 10년 이상은 오롯이 혼자 머리를 감고 있다는 얘긴데 그동안의 샴푸법이 잘못됐다는 생각 해보지 못하신 분 많으시죠? 정수리나 헤어라인의 두피 트러블은 잘못된 샴푸법이 주된 원인이므로 매일 누구나 하고 있지만 모두가 잘하지는 못하는 샴푸법을 다시 점검해 봐야 돼요. 머리를 충분히 적신 후 2분가량 손끝 부드러운 부위로 피로를 풀어주듯 구석구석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 헹굴 때도 두피부터 시작해 곳곳을 비벼야 각질과 노폐물이 떨어져 나갑니다. 헹군 물은 미온수가 적당하며 흐르는 물로 2, 3회 정도 충분히 헹궈줍니다. 정수리 냄새나 간지러움이 심하다면 브러싱 후에 애벌 샴푸를 해주시고 2차 샴푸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기를 수건으로 꾹꾹 눌러 제거한 후 찬바람으로 뿌리부터 말려주세요. 어느 정도 말랐다 싶으면 따뜻한 온도로 두피를 바짝 말립니다. 뾰루지가 심하다면 타월 드라이는 머리카락 위주로 두피에는 드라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 뾰루지가 생겼을 때 만지면 아프다는 이유로 혹은 뾰루지가 심해질까봐 머리 감는 횟수를 줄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되도록 밤에 머리 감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완벽하게 말리고 잘 수 없다면 아침에 감는 것이 낫습니다. 샴푸는 천연유래 성분 계면활성제가 함유된 제품을 고르되 컨디셔닝 기능은 생략된 샴푸를 쓰세요. 미네랄 오일, 왁스, 드라이 샴푸 등은 되도록 피해주세요. 어성초 성분이나 징크 피리치온 성분이 들어있는 두피 전용 세럼이나 미스트 타입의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무의식 중에 뾰루지를 손으로 만지거나 잡아 뜯는 것도 금지, 모자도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이미 배운 공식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이에게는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올바른 샴푸 방법이 두피 뾰루지에서 벗어나는 가장 안전하고 쉬운 노하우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